쥐띠 칠월 십일 띠별운세. 자신의 행동을 다른 사람에게 의지하거나 맡기지 말고 자신의 뜻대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주체의식이 필요한 하루가 될 것이다. 그렇다고 혹 자신이 뜻하는 대로 되지 않는 듯한 느낌이 든다 하여 다른 사람을 원망할 필요는 없다. 마음을 넓게 가지고 멀리 보는 습관을 갖는다면 조만간 좋은 소식이 도착할 것이기 때문이다. 육십 년생 조급함보다는 느긋하게 생각하고 행동하는 게 오늘의 당신에게 매우 유리할 것이다. 칠십이 년생 재테크에 관심이 있다면 부동산보다는 증권 쪽이 유리하다. 땅의 지기가 좋지 않다. 팔십사 년생 취미 활동을 통하여 대인관계를 넓힐 수 있으나 사소한 시비가 나지 않도록 하라. 구십육 년생 사회에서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찾아올 것이다. 부지런히 일하도록. 소띠 칠월 십일 띠별운세. 만나는 상대방들에게 너무 적극적으로 대하게 되면 자칫 상대방이 주춤거릴 수 있다. 한이 입을 열어 말하기보다는 귀를 열고 상대의 말을 잘 경청하고 마음을 잘 이해하려 노력해야 한다. 직장이라면 오늘만큼은 너무 튀는 행동은 좋지 않을 수 있으니 자신감이 있더라도 적당히 자제하면서 지내는 것이 모든 면으로 유리하게 진행될 것이다. 육십일 년생 무리해서라도 오늘 일은 오늘 끝내라. 내일은 없다. 칠십삼 년생 가족들과의 외식은 다음으로 미뤄도 좋으니 지금 떨어진 기회를 살려라. 팔십오 년생 친한 동료나 직장 상사와 다툴 수 있으니 자신을 낮추고 상대방을 대하는 것이 이롭다. 구십칠 년생 돈과 시간이 많이 든다 하여 색다른 경험을 포기하지 말아라. 범띠 칠월 십일 띠별운세. 오늘은 다른 날보다 알토란 같은 수입이 증가하게 될 것이다. 수입이 증가함에 따라서 자신의 명예 또한 드높아진다. 하지만 자신의 몫 이상의 재물에 대한 집착은 가급적 멀리하는 게 유리하다. 재물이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만 한번 실추된 명예를 회복하기란 그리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이다. 육십이 년생 일이 잘 풀린다고 마음가짐을 해이하게 먹으면 안 된다. 약간의 긴장감은 필요하다. 칠십사 년생 인연이 아닐 것 같은 사람과의 만남도 당신의 마음가짐으로 좋은 인연이 될 수 있다. 팔십육 년생 지금 당신 앞에 있는 사람과는 충돌할 수 있으니 사람을 대할 때에 조심하는 게 좋다. 구십팔 년생 사소한 갈등은 솔직한 대화로서 얼마든지 풀고 좋은 관계로 회복할 수 있는 날이다. 토끼띠 칠월 십일 띠별운세. 모든 일이란 각자 순서와 방법이 있는 법이다. 무리하게 어느 한쪽으로만 치우치지 말고 조화롭고 균형 있게 처리하는 게 좋다. 매사에 성급한 마음으로 임하면 실속은 없고 실수만 많을 수가 있으니 조심함이 옳다. 주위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다면 순조로운 하루가 될 것이다. 육십삼 년생 새로운 인연과 새로운 일을 만들어가기 좋은 날이니 서로의 관계가 어긋나지 않도록. 칠십오 년생 마음이 불편하면 몸이 피곤하다. 오늘 하루는 일보다는 가급적 쉬는 편이 좋겠다. 팔십칠 년생 외부에서 시비를 걸어와도 못 들은 체하고 넘어가라. 가급적 거리를 두는 것이 낫다. 구십구 년생 가까운 사람의 마음에 변화가 생기니 당신과 멀어질 것을 다짐하는 모양이다. 용띠 칠월 십일 띠별운세. 자신이 생각한 일이 상상외로 잘 풀리게 되리라는 기운을 느끼게 된다. 이런 날에는 오히려 욕심을 부리지 않는 것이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다. 자제할수록 좋은 기운들이 줄을 서 기다리고 있으니 조급해하지 말고 순리에 따르는 것이 좋겠다. 육십사 년생 청소를 시켰으면 청소를 해야지 왜 쓰레기를 훔치나. 칠십육 년생 역시 대박이란 없다. 노력한 만큼 받는 것이다. 공로를 인정받을 기회가 생긴다. 팔십팔 년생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하면 당신도 힘든 경우를 당할 것이니 화합을 위해 힘써야 한다. 영영년생 항상 평탄할 수는 없다. 오늘은 잠깐 돌길을 건넌다 생각하고 힘차게 전진하라. 뱀띠 칠월 십일 띠별운세. 일들이 자꾸 꼬이는 듯하나 전혀 초조해할 필요 없다. 더 나은 기회가 있기 때문이다. 지나간 일에 연연해서는 앞으로 다가올 좋은 운을 받지 못할 것이니 마음을 비우고 여유롭게 처신하도록 하는 게 좋다. 또한 내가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보다는 당신을 도와주려는 지인에게 일임하는 것이 나을 수 있으니 참고하기 바란다. 육십오 년생 당신은 잠을 잔다. 그러나 인생의 배틀은 쉬지 않는다. 칠십칠 년생 불평거리를 외부로 내비치는 건 삼가할 필요가 있으니 자중하면서 인내해야 한다. 팔십구 년생 호기로운 기회가 왔으나 그 기회를 반밖에 잡지 못하여 조금은 안타까운 하루다. 영일 년생 새로운 길이 열리게 되었으니 주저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발전성을 키워가야 한다. 말띠 칠월 십일 띠별운세. 만약 주위의 친한 사람과 사소한 일로 인해 오해가 발생한다면 가급적 빨리 푸는 게 최상의 방법이 되겠다. 시간이 지체되면 지체될수록 해결의 실마리를 찾기 힘들 수 있기 때문이다. 오늘 배우고 있는 자라면 몸이 조금 힘들더라도 주경야독도 좋은 선택이 되겠다. 배움의 기쁨을 만끽하기에 매우 좋은 날이다. 육십육 년생 지키기 힘든 약속은 애초에 안 하는 것이 좋다. 오히려 더 큰 낭패를 볼 수 있다. 칠십팔 년생 늦은 외출은 삼가고 여자인 경우는 친정에 안부 전화라도 하는 게 마음 편하다. 구십 년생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은 돈이 아닌 자신의 매력이니 이를 중요하게 생각하자. 영이 년생 친구들과 오해가 생겨서 잠시 다툴 수 있지만 자연스럽게 감정이 풀어질 것이다. 양띠 칠월 십일 띠별운세. 자신의 이익보다는 다른 이들을 위해서 중재나 타협의 역할을 맡을 수 있으며 이는 당신의 미래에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것이다. 또한 오늘은 이동 중에 득을 볼 일이 많을 것이니 집 안이나 내부에 있기보다 외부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겠다. 귀인과의 만남도 예상되니 이래저래 행복한 하루다. 오십오 년생 자신의 한계 범위 내에서 일거리를 만드는 게 좋다. 괜한 욕심은 몸이 피곤할 수 있다. 육십칠 년생 많은 생각을 행동으로 표현하기에는 한계가 있는 오늘이다. 차분히 하나씩 실행하자. 칠십구 년생 준비한 것을 아깝다고 여기지 말고 결실을 얻기 위한 과정으로 생각하라. 구십일 년생 법률적 조언을 받을 일이 생긴다. 하지만 그다지 큰 걱정은 없을 것이다. 영삼 년생 먼저 도움을 주는 것이 나중에 이자까지 쳐서 받게 되어 있다. 원숭이띠 칠월 십일 띠별운세. 진정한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인연을 굳이 멀리서 찾을 필요가 없다. 의외로 가까운 곳에 있으니 주위를 돌아보면 뜻하지 않게 소중한 짝을 발견할 수 있다. 직장인은 경쟁회사에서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올 수 있으니 이에 응할 경우와 응하지 않을 경우에 대해서 미리 대비하고 준비하는 게 여러모로 좋겠다. 육십팔 년생 사치란 가난한 자만이 하는 것이다. 부자에겐 사치가 아니라 투자이다. 팔십 년생 신념은 당신을 지키는 절대 신이며 온갖 행복의 근원이다. 휘둘리지 마라. 구십이 년생 주변의 이성과 작은 구설에 휘말릴 수 있으니 사전에 몸가짐을 조심해야 할 하루이다. 영사 년생 친구들과의 사소한 일로 다툼이 생길 수 있으니 오늘은 행동과 말을 조심하는 게 좋다. 닭띠 칠월 십일 띠별운세. 자신의 것만 너무 내세우다 보면 좋은 성과를 거두기가 어려울 수 있다. 취할 것과 양보할 것을 명확하게 구분해서 의견을 개진하는 게 유리하다. 이때 의사표현을 확실히 하는 것이 좋다. 애매한 표현은 오히려 혼란을 가중시킬 수 있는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이다. 냉정하게 일을 진행한다면 원하는 소정의 결과를 얻을 수 있는 하루가 될 것이다. 오십칠 년생 오늘 재운이 자신도 모르게 증가하고 있으니 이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애쓰라. 육십구 년생 지인들과 의사소통을 하는 게 유리하다. 부족하다 느꼈을 때 실천하라. 팔십일 년생 아직 미혼인 자는 원하는 혼사자리가 들어온다. 누구나 제 짝이 있는 법이니 기다려라. 구십삼 년생 나쁜 습관을 깨뜨리려면 습관의 원인을 밝히기보다 변화를 위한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하다. 개띠 칠월 십일 띠별운세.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는 날이다. 엉성하게 행동하지 않는다면 한 단계 위로 돋움할 수 있다. 앉아서 생각하지 말고 움직이면서 생각을 하는 것이 업무나 활동에 도움이 된다. 가능하면 오늘 끝낼 수 있는 일은 오늘 끝내는 것이 뒤끝이 없으니 기억하길 바란다. 오십팔 년생 사랑하는 부부지간 일수록 서로에 대한 불만을 대화로 풀고 화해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칠십 년생 주위 어른과 함부로 대립하려 들지 말라. 믿고 따른다면 안정된 길을 걷게 된다. 팔십이 년생 지인과의 대립으로 생기나 주위의 조절로 넘어가게 된다. 구십사 년생 좋은 기회는 폭풍 속에서 보이고 일단 지나가면 두 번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돼지띠 칠월 십일 띠별운세. 당신에게 특별히 오라는 곳은 없지만 갈 곳이 많은 하루이다. 그곳에서 당장 큰 소득은 없을 수 있지만 대인관계를 좋게 유지하는 차원에서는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오늘 사람을 만나면서 새롭게 발생하는 일이 있다면 목소리를 낮추고 상대편 입장에서 생각해보자. 평생의 귀인을 얻는 기회가 될 수 있다. 오십구 년생 자신의 성과를 잃어버리고도 하소연할 곳이 없는 날이니 기분만 우울해지는 날이다. 칠십일 년생 항상 자기가 쓰는 물건인데 이상하게 고장이 나서 말썽을 부리니 괜한 신경질이 난다. 팔십삼 년생 게으른 자도 혓바닥만은 게으름을 피우지 않는다. 현혹되게 하는 자를 조심하라. 구십오 년생 힘겨운 일에 부딪힐 때에는 주변 사람의 조언이 가장 큰 도움이 될 것을 기억하라.